천공 관련해서 지금 재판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중앙지검으로 <coughs> 송치가 됐는데 이게 팔월에 송치가 됐는데 아직까지 검사 배당도 안 된 상황이라 어떻게 될지.
예. 아, 그럼 기소가 아직 안 된 겁니까?
예, 예.
어, 수사가 아직 안 끝났군요.
예, 예. 그냥 서울경찰청에서 송치만, 중앙지검으로 송치만 돼 있는 상태.
어, 뭐를 들여볼 게, 들여다볼 게 그렇게 많아서 그런 겁니까?
예. 그것보다는 아마 이제 기소를 하게 되면, 어, 대통령실 비서실장, 경호처장, 천공, 뭐 이제 각종 이 관련자들이 전부 출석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지 않을까.
예.
그냥 저 혼자의 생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시는데 그때 왔다 갔던 사람이 백재권이 아니고 천공이다라고 하는 그 확신의 변함이 없으십니까?
예. 아유, 그럼요. 그거를 어떻게 제가, 예.
백재권을 잘못 봤을 가능성은 없어요?
아, 아니죠. 이게 명확히 제가 거기서 이제 총장한테 되물은 게 그거였지 않습니까? 항상 하얀 도포를 입고 다니고 흰 수염이 길게 이게 머리도 그렇고 그런 사람이 여기를 들어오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 그런데 워낙 또 총장께서 이제 이 부하들의 보고를 워낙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군 보고 체계가 모든 게 끝나버리는 거거든요. 그 보고가 잘못된 거면. 그리고 확인 작업을 다 거치잖아요. 어느 기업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회장한테 보고할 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 과정을 다 거치기 때문에 이거 백재권을 이제 천공으로 오인했다면 말 그대로 아군을 적군으로 오인해서 사살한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군은 보고 체계가 생명이고 그 생명을 철석같이 믿지 않으면 국민의 안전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면은 우리 부승찬 대변인한테 얘기를 해줬던 참모총장 조사는 했나요?
아, 일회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예.
기, 기억이 안 난다고.
기억이 안 난다.
예, 예, 그렇게 답변을 했다고 들었어요.
음. 우리가 또 박원석 의원 기억이 안 난다는 것은 대충 무슨 뜻인지 이제 다 알죠?
네, 뭐 그, 어, 그분도, 그 총장님도 뭐 기억이 안 난다는 본인의 의- 말의 의미가 뭔지를 알고 얘기하신 걸 거예요. 알아서 짐작들 하시라. 내 입으로 말은 못하겠고.
예.
<laughs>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보고 또 역사를 이렇게 겪어보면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요.
아이, 그럼요. 요즘 시대에 뭐 반드시 확인됩니다.
예. 예.
어, 지금 천공, 저는 천공 전문가는 아니지만 천공건도 겪고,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을 바라보는데, 여기는 그냥 약간 미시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
음.
운명 공동체라는 미시적인 관점에서 봐야 된다.
음.
한동훈이가 윤석열을 치거나 김건희를 치면 한동훈도 다치는 그런 관점이다.
음.
그래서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완성된 상태다. 천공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서로 connected 돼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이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한동훈이가 어떻게 이런 때를 기다릴 순 없다. 때를 기다리고 권력을 잡아서 윤석열을 치려고 할 때 이 윤석열이나 김건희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천공도 못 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어 그냥 권력 구조상에서 지금까지 일어났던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이 해석을 하는 것보다는 이게 또 검사 출신들이지 않습니까? 검사 출신들이고 서로의 서로의 약점, 비리 이런 것들을 한, 한 칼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끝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한동훈이를 지금 비대위원장으로 어, 추대 형식을 띠긴 했지만 내려보는 이유도 김건희를 지켜라라는 목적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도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지금 그 말씀에 약간 공감을 하는 게 원래 후계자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그렇게 안 맡기잖아요.
예.
근데 지, 정말 아끼는 후계자라고 한다면 지금 시킬까? 음. 왜냐하면 전두환이 노태우한테 처음부터 과연 주고 싶었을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있어요.
의문이죠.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예.
왜냐하면 내무부 장관을 맡겼지 않습니까?
예.
내무부 장관은 모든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자리니까. 네. 바로 그 전에 경남 의령에서 집단으로 그런 참사가 났을 때 책임지고 내무부 장관 날아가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를 풀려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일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 외에는 풀리질 않아요. 이상민을 아낀다. 다른 자리 주면 돼요. 행안부 장관은 가장 책임을 많이 져야 되는 자리인데 맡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그런 참사가 났는데 자르기 싫으니까 막 그냥 밀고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은 국민들한테 이제 신뢰를 확 잃어버리는 거죠. 지새끼 하나 살리려고 그 자리를 그냥 맡겨도? 그러니까 이건 사람을 쓸 줄도 모르고 인사의 원칙도 모르고 기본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을 시킨다. 그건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이제 부승찬 대변인 분석처럼 이건 공동체니까 후계자고 지랄이고 이런 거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급한 불을 꺼야 돼요. 지금 후계자고 나중에 후계 구도고 이건 나중 문제고 음. 김건희 특검 총선이 급한 불이잖아요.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리 전략적 지능이 없어도 이번 총선에 망하면 자기 임기 후반부를 온전하게 지키기 어렵다는 것쯤은 모르지 않을 거예요. 그런 보고도 실제 올라갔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 급한 불을 꺼야 되는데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뭐 김한길 그 국민통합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정치적 조언을 많이 한다는데 그게 국정 전반에 대해서 큰 그림을 놓고 조언하는 게 아니고 소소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소소한 정무적인 제안이나 기조에 관한 이런저런 제안이나. 그러니까 제가 지금 국정 전반에 기획자가 없다는 게 그런 제안을 조언을 대통령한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하는지 모르면서 그냥 저걸 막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한동훈한테 가이드라인을 확실히 준 거는 그 김건희 특검 가이드라인을 줬어요. 그 한동훈이 그걸 입으로 얘기한 거 아닙니까?
네.
총선 전에 안 되고 이건 악법이고 이런저런 독소 조항들이 있고 그래서 그거 빼고 하자.
네.
이런 제안을 아마 대표, 대표되면 할 거예요. 근데 다른 건 다 받아도 총선 끝나고 하자는 건 못 받을 겁니다. 아마 야당에서. 때문에 그건 아마 협상이 안 될 거고. 그리고 저는 공천에 관한 가이드라인도 섰다고 봅니다. 제가 그걸 왜 느꼈냐면 음, 김기현 대표가 대표직은 던질 텐데 내 지역구는 지키겠다. 그걸 듣고 격노했다. 대통령이. 근데 그게 이렇게 격노까지 할 사안일까? 격노라는 표현이 이해가 안 돼서 조금 고민을 해봤더니 영남 물갈이를 세게 해야 되는데 음. 대표라는 자가 자리 깔고 앉아가지고 안 비키면 영남 물갈이가 안 돼요. 음. 다 그거 핑계 삼아서 다 이제 이 버티기에 들어갈 텐데. 그래서 그게 격노의 포인트였다고 보고 그걸 역으로 얘기하면은 지금 국민의힘에서 공천이 제일 위험한 사람들은 영남 다선 중진들이 제일 위험하다. 여기 싹 날아갈 가능성이 있고 한동훈은 아무 부채가 없어요. 그 사람들한테. 때문에 부담 없이 날릴 거고 이제 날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 칩니다. 그 사람들이 대단히 훌륭한 사람들도 아니기 때문에 누가 들어오냐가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천 년 그 이 당시 한나라당인가 그때 총선 비율을 많이 드는데 이회창 총재가 누굽니까?
음.
김윤환, 허주 포함해가지고 마흔여덟 명을 날렸어요.
맞아요.
그때 그 사람들이 민국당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당이 분열되니 어쩌니 설왕설래 했는데 민국당 구속인가 하고 끝났습니다. 대신에 그 자리에다 누굴 넣냐? 나경원, 남경필, 원희룡, 유승민, 네. 뭐 정병국 이런 개혁 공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천 학살이 아니고 개혁 공천이 된 겁니다. 컨셉이. 그렇게 하면은 아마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인사한 걸 보십시오. 지금까지 그 이 여당을 대통령이 주물러 온 그 과정을 보세요. 그런 공천을 할 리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검사 공천, 측근 공천, 술친구 아들, 딸 공천 망하는 거죠. 한동훈이 아니라 한동훈 혜레비가 와도 안 됩니다.